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고강용입니다. 오늘 오전까지는 전국 곳곳으로 깨끗한 공기를 마시긴 힘들 것 같습니다. 오늘 충남과 대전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경상도를 중심으로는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는데요. 특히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내일까지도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보이니 호흡기 관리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그 밖의 전국은 오늘 대기질 양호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기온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평년 이맘때를 웃돌며 큰 추위 없을 것으로 보이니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바깥 활동하기에 괜찮은 날씨 예상됩니다. 한편 오늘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3도, 낮 기온 3도로 평년보다 높은 기온 보이겠는데요. 하지만 내일부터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5도 안팎, 낮 기온은 2도 안팎 보이며 평년 수준 보이며 다소 추워지겠습니다. 추위 대비 미리미리 하셔야겠습니다. 이 시각 위성 영상입니다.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제주도는 흐리고 산발적으로 비나 눈이 내리고 있고요. 울릉도, 독도는 흐리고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으나 제주도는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에서 차차 벗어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구름 많다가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인천의 아침 기온 영하 3도, 낮 기온 1도 보이며 한낮에도 쌀쌀하겠습니다. 강원 영동은 낮 한때 흐려져 눈이나 비가 오다 개겠습니다. 한낮에 강릉 8도, 울진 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아침 기온 대구 0도, 전주 1도 보이고 있고 한낮에는 광주가 5도, 부산이 8도까지 오르며 온화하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는데요. 오늘 오후부터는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도 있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잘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모레는 남부지방에, 글피는 강원 영동에 비나 눈 소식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